어머니 근데 예. 어머니 요 와 이래 예.
어디요?
예? 아니 어머니 요 내가 금방 봤는데 예.
예.
깜짝 놀랐어요. 예.
아, 예.
어머니 이쪽 손가락이 조금 많이 짧아 예.
디들 방간에 찌기가 이렇다 찌가지고.
와 예.
고가 방간 이래 이래 찢잖아. 디들 방간.
예.
찌는데 여고 막 고가 탁 늘어와가 삐딱 그러면 여 찌어버려가지고.
찍어서.
그래 요 마디가 요런데.
아니 근데 병원 가면은 이렇게.
아이고 여보소 말도 마이소. 병원에 가면 곤치지. 곤치는데 양반이 그때 결핵이 들리가지고 일로 못 했어요. 3년 4년 가만 앉아가 이싱 있기네. 애는 육남매지. 이 손가락을 이 사이인데 보이 있기네. 이래 완전하게 곤치려고 하면 1년 걸린대요. 1년. 1년 걸리면 우리가 식구가 그걸 얼마입니까? 아, 여섯, 여덟 식구 아닙니까?
네.
이걸 곤친다고 있으면 농사는 누가 짓고 누에는 누가 먹이고 의합니까? 아들은 학교 댕기고 다 그런데. 그래가 의사 선생님들어 이 끊으면 시간이 얼마 걸립니까? 20일 걸린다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끊어돌라 했지 내가.
어.
그 1년을 시들면 낫는데 이래 손이 완전하게 되는데 이걸 끊어 우리 그카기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의사가 이 갑디다. 그래 집 가정 이야기를 전부 할게. 그래 그러면 집 가정이 남편이 병들어 일모하고 애는 육남매고 농사는 지어야 되고 소도 미어야 되고 소풀도 비어야 되고 하면 이야기를 해. 그래 끊어줍디다. 그래 요마디가 요래 끊어가 시래기토 저기 있는 보이 눈물이 비어도 탔다. 부모인데 참 받은 수족으로 이 세상 다 하도록 못 잊고 끊어가 저 시래기토 내 손가락에 요런 게 끊기가 저 있어요. 참 그랬습니다. 그래 책이 됐지. 그래가요 4년 만에 다 나섰어요.
아.
어르신님. 어르신은 그 어머니 그 알으셨어요? 그 손을 자르.
알지, 알지.
알고 말고요.
어르신은 못 자르게 하지 와요.
그때는 <clears throat> 병원에도 혼자 갔고 나는 그제 참 계력이 들리 가지고 뭐 태양도 많이 보면 안 됐다 하고 사카스를 하나 만들어 쉬고 가만히 이래가 3년을 그래 있었어요.
혼자 댕겼어요. 혼자 가서 삭가 쓰거든요.
우리 어머니 참 그렇게 하셔가면서 그 육남매를 참 열심히 키우셨네, 그지요?
예. 예. 낙하 대구 나가가 공부 다시 했어요.
그래요?
예, 딸내도 우리 맏딸은 몬식이도 딸 서인 너희는 전부 대구 가요 방 얻어서 살 가지고 가요. 내 머리 여다가 방 얻어가 그 자취시키 가지고.
이렇게 책을 탁 내놓으니까 그 자식분들이 뭐라 합니까?
아이고 울음 받아지.
예?
다 울어요 울어. 이 책 보고 얼마나 우는지.
책 보고요?
우리 아들도 그 눈이 벌겋도록 울고 딸내들은 뭐 더 통곡을 하고 울고.
엄마 고생했는 게 다 실리시 그걸 보고 보면은 눈물이 나지.
어머니, 이 책을 보고 어머니 그 자녀분들이 어떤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까?
예. 아, 내 고생했는 거 알아면 주면 돼요. 예. 우리 엄마가 이렇게 고생하고 살았시, 아, 또 이래 참 말년에라도 내 부인이 마음 편케 사면 우리 아들도 여기 안 적어였어요. 겠어요. 어디든지 건강하시게 오래오래 살아 계시면 좋겠다고. 육남매가 다 그런 마음이라요.
부모님이 대한민국의 어떤 부모님이든 간에 많은 자식한테 유산을 주지만 어머니만큼 이렇게 큰 유산을 처음 봤어요.
우리 아들 참.